이번엔 이제 멸치망 온수통을 좀 이제 제작하는 방법을 좀 설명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멸치망 온수통이고요. 엑스원 코비아 거 엑스원 버너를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을 담아서 가스를 연결하고 불을 켜서 이제 온수통처럼 사용하는 건데요. 자, 일단 재료는 멸치망 2호예요. 육수통이죠. 육수 내는 통 2호. 그리고 안에 들어갈 물통, 소독솜통 2호예요. 이것도 소독솜통 2호. 자, 뚜껑은 필요가 없고요. 엑스원 코비아 거 엑스원 버너, 일단은 엑스원 버너이고요. 엑스원 버너. 그리고 이 소독 솜통을 안에다 넣었을 때 밑으로 빠지지 말라고 받쳐주는 링이에요. 링 하나 하고, 그리고 호수 이제 안에다 연결할 호수, 실리콘 호수 6 곱하기 9, 뭐 5 곱하기 8 사용해도 상관없습니다. 1m요. 1m까지는 안 들어가는데 1m 정도 하고, 그리고 니플, BPL 니플 2개, BPL 니플 2개 하고, BPL 니플 앞에다 끼울 수 있는 PIJ 2개 여기다 끼운 다음에 여기다 호수를 껴야 되니까. 그리고 이것은 이제 리벤 못인데요. 리벤 못하고 반너트 3mm짜리 거예요. 3mm짜리 4개 하고 리벤 못 4개. 이거는 이 알루미늄 링을 갖다가 안에 끼웠을 때 더 밑으로 내려가지 말라고 이걸 이제 받쳐주려고 여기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바람마개 옆에 테두리 바람마개로 이렇게 해가지고 통 안에다 끼우는 바람마개예요. 요게 없으면 뭐 깡통 같은 거 잘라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돼요. 자, 일단은 이거는 저는 자, 멸치망 온수통 2호하고 멸치통 육수통 2호하고 솜통 2호, 그리고 코베아 버너 요 기준으로 해서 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좀 다르게 통을 좀 더 크게 하거나 뭐 다른 버너를 사용하거나 하시는 분들은 일단 이건 참고용으로 좀 보셔가지고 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다 일단 홀 가공을 해야겠죠. 첫 번째가 재료가 준비 다 됐으면 홀 가공을 해야 돼요. 홀 가공은 이 육수통에만 홀가공을 하는데, 자, 일단은 뚜껑을 열었을 때, 이거는 이제 2호 기준이에요. 뚜껑을 열었을 때 이게 걸리는 부분이 있고 이게 닫히는 부분이 있는데, 요 걸리는 쪽, 이쪽 방향, 이쪽 방향에 BPL 불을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달 거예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달 거면, 일단 저는 이렇게 좀 틀을 좀 잡아 놨어요. 틀을 잡아 놨기 때문에 이렇게 좀 표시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체크를 해요. 이게 어느 정도 거리냐, 자로 한번 재볼게요. 자로 재보면 이쪽으로는 여기 홈 들어간 기준으로 잡을게요. 여기 홈 들어가는 거 잡았을 때는 한 1.7, 1.7이나 1.8 정도, 1.7이나 1.8 정도 잡으시고요. 요 옆으로는 한 2.2, 2.2 정도, 그렇죠? 2.2 정도 나오고, 이쪽은 1.8 정도 나오고, 여기에 구멍을 두 개를 잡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리벳을 통이 내려가지 않게끔 하는 위치는 이렇게 네 군데요. 이렇게 네 군데. 여기서 하나, 둘, 세 번, 네 번째, 하나, 둘, 셋, 네 번째 뚫으시면 돼요. 네 번째, 네 번째. 그리고 여기서도 하나, 둘, 자, 하나, 둘, 셋, 네 번째 아무나 잡으시면 되고요. 여기도 하나, 둘, 셋, 네 번째 잡으시면 돼요. 또 하나, 둘, 셋, 네 번째 요쯤에 잡으면 돼요. 자, 이렇게 잡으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아래쪽은 중간에 하나, 그렇죠? 그리고 요게 지금 이렇게 닫힌 잠그는 부분 반대쪽, 그래서 네 번째, 하나, 둘, 셋, 네 번째 이 정도. 여기도 네 번째, 하나, 둘, 셋, 네 번째, 여기 잡으면 돼요. 일직선으로. 여기는 버너가 들어갈 자리고요. 버너 여기 이제 중간에 이게 들어갈 자리고, 여기는 버너에 달린 점화 이 부분이 들어갈 자리예요. 그리고 여기는 거치대를 끼우기 위해서 이렇게 거치대 고정할 볼트하고 너트가 끼울 자리예요. 이거 뭐 거치대 사용하시는 분, 안 하시는 분들은 여기 없어도 되겠죠. 그럼 이제는 위치를 잡았으니까 홀가공을 해볼게요. 중간은 한 11mm 정도, 11mm 정도 나와요. 11.5, 11 이 정도. 버너마다 틀린데 이거를 풀어 가지고 요 나사선 있죠? 이거 산 요 부분 두께를 재시면 돼요. 요걸 두께를 재면 코비아 같은 경우는 한 11mm, 11.5mm나 11mm 정도 나와요. 대충 그 정도 나오는데, 일단은 11.5 이런 게 11mm 이런 게 없어서 저는 12mm로 타공을 할게요. 12mm 홀커터 12mm 이걸 갖다가 정 가운데. 근데 이게 그냥 뚫어버리면 이 홀 이게 이가 나가버려요. 그래가지고 저는 윤활제 같은 거를 좀 바를게요. 뭐 윤활제가 없으면 어차피 한번 뭐 사용하실 거면 물 같은 거 좀 발라가지고 하셔도 돼요. 어차피 한 번 할 거면. 여러 번 할 거면 윤활제 쓰는 게 좋아요. 이게 다 망가져 버려요. 이게 다 얘가 닳아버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찍고 정 가운데에요. 정 가운데 12mm.
12mm. 전동 드릴을 사용을 해야겠죠. 하시는 분들 이렇게 딱 걸리게 어느 정도 힘이 가면 헛돌게 하셔야 돼요. 이게 너무 세게 버리면 이게 쫙 찢어져 버려요. 이게 그러니까 어느 정도 힘 갔을 때 멈출 수 있게 요거를 좀 이렇게 조절해 가지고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중간 12mm고요. 그리고 이제 거치대를 하실 거면은 거치대 하기 전에 요 센치를 잡을게요. 중앙에서 여기까지 한 2.5, 2.5 나오네요. 2.5, 여기도 같아요. 길이는 여기도 2.5, 여기도 2.5. 중앙에서 2.5 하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니플 끼는 부분에서 이쪽 여기 이건 이제 6mm예요. 6mm, 6mm고요. 이건 거치대에다 하실 분들은 뚫으시고 안 하실 분들은 안 뚫어도 돼요. 이렇게 뚫고, 그 다음에 이 점화장치, 버너에 달린 점화장치 들어가는 부분은 12mm를 하셔도 되고요, 13mm를 하셔도 돼요. 좀 큰 걸로 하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조금 움직여도 괜찮게끔 하시는 게 좋아요. 저는 이제 13mm로 할게요. 13mm, 13mm 하고, 자, 아래는 다 끝났어요. 자, 위쪽은 이제 니플 끼울 자리예요. 니플 끼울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은 작은 걸로, 저는 일단 3mm 정도로 했는데 일단 작은 걸로 한번 뚫어주세요. 그리고 10mm, 이건 10mm예요. 10mm로 살살 뚫는 게 좋아요. 이거 잘못 뚫으면 얘가 착 같이 찢어져 버려요. 이렇게 막 픽 하고. 그러니까 조금씩, 아이고, 욕심 부리지 말고 조금씩 하시면 돼요. 자, 일단은 이렇게 되면은 이제 홀 가공 끝났어요. 자, 버너 들어가는 자리 12mm, 고정 볼트너트 들어가는 자리 6mm, 그리고 점화장치 점화 들어가는데 조금 공간을 둬야 돼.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조일 때도 조금 왔다 갔다 해야 조이가 편해요. 그래서 저는 13mm, 그리고 니플 들어갈 10mm, 그리고 리벳 들어갈 때 리벳 옆에 리벳 들어가는데 리벳 들어가는데 하고요. 이제 나머지는 좀 다듬어 주세요. 이렇게 날카로우니까 처음에는 10mm로 살짝만 다듬어 주고요. 요 옆에도 리벳 쳤던데 이렇게 다듬어 주면 돼요. 일단은 이러면 이제 홀가공이 다 끝났어요. 자, 이제 홀가공이 다 끝나가지고 일단은 이거를 링이 밑으로 빠지지 않게 옆에 리벳을 좀 하면 돼요. 여기 리벳이 없으면 이제 볼트 너트를 이용해 가지고 일단 얘만 이렇게 밑으로 안 빠지면 되니까 여기다 이렇게 간격을 맞춰 가지고 요 높이에 맞춰 가지고 이렇게 볼트 너트를 사용해서 이렇게 고정하시면 돼요. 일단은 이렇게 끼우고 안에서 너트를 하나 넣어주고요. 자, 리벳이 없는 분들은 볼트 너트를 이렇게 길이 맞는 거를 좀 구해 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군데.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이거를 끼울 경우 알루미늄 링을 끼울 때 이제 더 이상 밑으로 안 내려가게, 그리고 통을 이렇게 받쳐줘야겠죠. 그리고 뚜껑을 닫고 이제 올라갔으니까 이 간격이 안 맞아요. 이렇게 안 내려가요. 요거는 이제는 간격에 맞게 얘를 좀 벌려주면 돼요. 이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살짝 벌리고 맞춰보고, 너무 헐거우면 조금 안쪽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렇게 맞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니플을 연결해 주세요. 니플은 와셔 하나 빼고 하나 끼우세요. 여기는 스패너가 13mm 써요. 양쪽 다 13mm. 그래서 13mm 끼우고 밖에서 한번 잡아주고요. 조이시면 돼요. 이렇게 조이세요. 이 방향은 얘가 이제 이렇게 돌아가니까 일단 아무데나 놓고 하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빼고, 손으로 들어가는 정도는 그냥 손으로 돌리고요. 그 다음부터 안 돌아가면 스패너를 이용을 해가지고 13mm예요. 13mm. 양쪽 다 13mm. 해서 꺾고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호스를 끼워주시면 돼요. 그렇죠? 여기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7.5 정도. 7.5 정도 잡으면은 얼추 맞아요.
그리고 7.5. 대충 맞추시면 돼요. 7.5에서 8인데 7.5 정도 잡으면, 7.5cm 정도 잡으면 조금 안에서 공간이 좀 떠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바람막이. 이거는 바람막이는 없으면은 그냥 깡통 잘라가지고 끼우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안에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일단은 다 끝났어요. 끝난 상태에서 이제 버너만 체결하면 돼요. 버너 체결하는 방법은, 자, 잠깐 이렇게 놓고 이런 식으로. 자, 버너는 액상 버너예요. 액상 버너 기준이고요. 다른 버너는 조금 틀릴 수는 있어요. 자, 이거 앞에 돌려서 빼시고요. 얘를 제거를 해주세요. 그리고 얘를 한번 제거를 해야 돼요. 이게 지금 이렇게 홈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렇죠? 여기서 이렇게 안으로. 이러면 여기에서 밀착이 안 돼요. 이렇게 밀착이 안 되고 헛돌아요. 헛돌기 때문에 얘를 밀착을 하기 위해서는 반대로 돌려야 돼요. 반대로 돌려서, 반대로 돌리게 되면 이제 이게 이제 홈이 없어졌죠. 민자가 돼버리죠. 그러면은 마무리해서 한 번 더 꽉 조여주세요. 꽉 조여주고 얘를 먼저 이렇게 해서 끼우세요. 안쪽에다가 끼우고 점화장치를, 자, 요거 점화 튈 때 요거 있죠. 요건 없어도 들어오긴 하는데요. 일단은 불꽃이 여러 군데로 퍼지라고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정확히 딱 맞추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 아까 전에 큰 구멍이 점화 그리고 안에서 돌려주세요. 안에서 돌려주고 이 점화는 안에서 살짝 저만은 대충 이렇게 맞추고, 요거 판 같은 거 있죠. 요거는 안에서 그냥 손가락으로 해서 맞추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손으로 안 돌아갈 정도로 조이고, 그 다음에 한번 더 꽉 조일 때 요 사이에다가 구멍이 나죠. 사이에다가 젓가락 같은 걸 끼우고, 자, 밖에 거하고 안쪽 거하고 같이 한번 이렇게 돌려주세요. 저만 끝에 같죠. 그 다음에 안쪽 건 꽉 잡고 바깥쪽 것만 돌리고, 다시 같이 돌리고 바깥쪽 것만 돌리고 안쪽 건 잡아주고요. 다시 안쪽도 돌리고 바깥도 같이 동시에 돌리고, 이거는 이제 반복해 가지고 안 돌아갈 때까지 꽉 조여야 돼요. 이거는 꽉 조여도 헛돌아요. 그 다음에 흔들리지만 않게만, 흔들리지 않을 정도만 딱 조여주고, 자, 이러면 이제 다 끝났어요. 다 끝났고, 여기에서 자, 버너를 잠그시고요. 가스를 연결하겠죠. 여기서 진짜 주의할 게, 얘는 고정이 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얘를 돌리게 되면 얘도 같이 돌아가요. 그러면 이게 부러져 버려요. 탁 그냥 뚝 끊어져 버려요. 휘지도 않고 그냥 뚝 끊어지니까 처음에만 살짝 이렇게 가스를 체결한 상태에서 요 아래 부분을 잡고 가스를 체결을 하셔야 돼요. 요 위에 잡고 돌리면 이게 같이 돌아가 버려요. 이거 진짜 주의하세요. 이거 많이 부러뜨려요. 이거 부러지게 되면은 이거 코베아에 AS 보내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조이고, 여기서 가스를 켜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버너는, 요 통은 가스를 이용한 버너예요. 이거는 무조건 밖으로 빼셔야 돼요. 밖으로 빼시고요. 이렇게 호스를 끼워서 이렇게 끼우잖아요. 얘는 밖으로 빼고 이 호스 두 가닥만 들어오는 거예요. 그렇죠? 호스 이렇게 두 가닥만 안으로 들어가는 거고, 얘는 무조건 밖으로 빼셔야 돼요. 자, 여기서 가스가 셀 수도 있고 불이 꺼지면 가스가 새요. 이게 자동 차단이 되는 버너가 아니기 때문에 바람이 불어서 불이 꺼져 버리게 되면은 가스가 계속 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밖으로 빼시고, 불이 날 수도 있어요. 과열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밖으로 빼서 사용을 하셔야 돼요. 이건 외부에 설치하시면 됩니다. 이 버너는 그리고 호스 두 가닥만 들어오면 돼요. 자, 가스를 풀 때도 사용 후에는 여기가 엄청 뜨거워요. 진짜 손을 못 댈 정도로 엄청 뜨거워요. 장갑 같은 걸 끼시던가 아니면 다 식은 다음에 여기를 잡고 가스를 풀으시고 여기를 잡고 가스를 조이시고 하셔야 돼요. 여기를 잡아버리면 이 통이 돌아가서 이거 무조건 부러지게 돼 있어요. 이거 무조건 부러지게 돼 있으니까 여기를 잡고 가스 체결하고 푸시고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 완성이에요. 자, 다시 정리하면, 자, 니플 홀가공은 10mm, 버너는 13mm, 12mm, 여기는 13mm. 이거는 뭐 꼭 정해진 건 아니니까 원하시는 크기로 뚫으셔도 되고요. 요것도 요 버너 정도 들어갈 정도만 크기면 되니까 그건 한번 그 맞는 버너에 이 지름을 한번 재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거치대가 없으면 안 뚫어도 되고 거치대가 있으면 뚫고 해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이게 이제 거치대인데요. 거치대에 어떤 식으로 끼냐. 자, 여기 이제는 이렇게 이제 기역자로 이렇게 뭐가 있겠죠. 기둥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기둥이 있어요. 이렇게 거치대. 이거는 여기서 이렇게 보면 가스를 끼고 여기에 딱 들어가죠. 여기 들어가서 얘로 갖다가 손으로 조여줘요. 꽉 조일 필요 없어. 그냥 적당하게 그냥 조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clears throat> 안 흔들리게 하는 거니까, 안 흔들리고 이 거치에서의 물통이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고정을 하시면 돼요. 고정용으로. 자, 일단 이거는 멸치망, 그러니까 육수통이죠. 육수통 2호하고 소독솜통 2호를 기준으로 해서, 그리고 액션 버너를 기준으로 해서 제작을 한 거니까요. 조금 다른 버너를 사용하고 이 통도 좀 더 큰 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거기에 맞게끔 이렇게 응용을 해 가지고 제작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